시금치의 놀라운 효능 8가지와 부작용을 알아보아요. 시금치는 비타민, 철분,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가 다량 함유된 녹황색 채소로 남녀노소 불문하고 모두에게 유익한 식재료입니다. 시금치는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다고 알려졌지만 단백질 함량이 높습니다. 시금치는 배추의 2배, 당근의 3배에 해당하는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으며 다양한 비타민이 골고루 들어있을 뿐 아니라 보혈강장 효과가 있는 식품으로 특히 어린이와 임산부에게 좋은 알칼리성 식품입니다. 시금치 효능. 첫 번째, 근력 향상 효과가 있습니다. 스웨덴에서 나온 연구에 의하면 시금치가 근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발표되었다. 단백질의 구성 역시 탁월하다. 뿌리 부분은 안토시아닌 계열 색소를 함유하고 있으며 리신, 트립토판 등의 아미노산이 풍부하다. 시금치를 섭취할 경우 인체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을 제대로 공급받을 수 있다. 그래서 만화 뽀빠이를 보면 뽀빠이가 시금치 먹고 난 후 힘이 불끈 솟는 것을 볼 수 있다. 시금치는 양질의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고 뼈를 튼튼히 해주는 칼슘의 함유율이 높은 식품이어서 특히 어린이의 성장 촉진에 도움이 된다. 두 번째, 치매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러시 대학교 연구팀은 950명의 노인들을 대상으로 2년에서 10년 동안 매년 이들의 식습관과 지적 능력을 조사했다. 그 결과는 시금치와 케일 같은 잎채소를 하루에 한 번 또는 두 번씩 자주 먹은 사람들의 경우 먹지 않은 사람들보다 인지력 감퇴가 훨씬 덜한 것으로 나타났다. 시금치에는 엽산, 비타민 K, 루테인, 베타카로틴 등의 영양소가 풍부해서 이런 효과가 있다고 한다. 세 번째, 우울증 예방과 면역력 증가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의 건강정보 사이트 everydayhealth.com은 뇌염증을 퇴치해 우울증에 도움되는 식품 10가지를 공개했다. 시금치 같은 녹색 잎 채소가 그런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기적의 밥상의 저자인 조엘 펄먼 박사는 건강에 가장 도움이 되고 영양소가 가장 풍부한 식품으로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 잎채소를 꼽았다. 이런 잎채소는 면역력 증가와 항암 효과 등이 있다.
네 번째, 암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시금치의 영양 성분 중에 가장 주목받는 것은 엽산인데, 엽산은 DNA 합성 과정의 필수적인 성분으로 암의 예방에 관여한다. 의학계에서는 엽산 결핍이 손상된 DNA를 복구시키는 능력을 떨어뜨리고 암 관련 유전자 이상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암 예방을 위해서는 엽산을 풍부하게 공급해줘야 한다고 한다. 엽산이 부족할 경우 혈청 호모시스테인 농도를 상승시켜 동맥경화 및 심혈관 질환에 영향을 미친다. 다섯 번째, 변비에 효과가 있습니다. 시금치에는 사포닌과 양질의 섬유소가 들어있어 변비에 효과적이다. 아무리 심한 변비라도 시금치 주스와 사과 주스를 같은 양으로 섞어 아침, 저녁 3컵씩 마시면 쾌유된다. 만병의 원인이 변비에서 온다는 것을 생각하면 시금치 주스는 대부분의 질병에 효과가 있다고 할 수 있다. 시금치는 비타민 E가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는 야채 중에 하나이기도 하다. 여섯 번째, 시력보호 효과가 있습니다. 시금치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해 황반 변성과 백내장 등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며 노인성 안질환인 황반 변성의 발병 위험을 낮추어 줍니다. 일곱 번째, 다이어트 효과가 있습니다. 시금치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비타민이 많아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뿐만 아니라 장 활동을 촉진시켜 변비도 해결이 가능합니다. 시금치에는 사포닌과 양질의 섬유소가 들어있어 변비에 효과적이고 저칼로리의 영양소가 고루 함유되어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좋습니다. 여덟 번째, 혈압 개선에 효과가 있습니다. 시금치에 들어있는 다량의 질산염은 심장병 위험을 낮춰주며 혈압 수준을 적당선에서 유지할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습니다. 또한 혈액 내부의 노폐물도 걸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시금치 부작용. 시금치에는 식물성 독즙인 수산이 함유되어 있어 오랜 기간 많이 먹으면 신장과 방광에 결석이 생길 수 있으며 하루에 500g 이상 먹지 않으면 괜찮다고 합니다. 보통 우리가 먹는 분량으로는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시금치 섭취 시 주의사항. 수산 성분과 칼슘을 같이 섭취하면 수산 결석이 되기 때문에 시금치와 칼슘식품, 우유, 치즈, 멸치 등과 같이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석, 통풍 환자에게 시금치가 권장되지 않습니다. 일부 예민한 사람에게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시금치에는 칼륨 함량이 높은 편이어서 고혈압 환자에겐 유익하지만 심부전증 환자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시금치 보관법. 살 때의 주의점은 잎이 팽팽하게 펴지고 색깔이 신선하고 선명한 것을 선택하면 좋으며, 시금치를 보관하는 방법은 종이에 싸서 비닐봉지에 넣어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감사합니다.